제가 이제 고객님들하고 얘기를 할 때 뭐 코를 어떻게 해달라, 어깨를 어떻게 해달라, 사실 고객들의 의견이 그닥 안 중요한 경우가 많아요. 이게 고객 의견을 수렴하지 않는다라는 게 아니고 고객이 생각하는 니즈보다 훨씬 제가 위에 결과치를 굉장히 극대화된 결과치를 내드릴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워너비 골반을 가진 킴 카다시안에다가 이제 그 가족 일대 이제 켄달 제너라는 사람도 있는데 뭐 그런 사람 얘기해요. 근데 그런 사람들도 시술을 받아요. 심지어 워너비 비율을 갖고 있는 사람도 골반 힙 시술을 받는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한국인들이 여, 여성들이 대부분이 좀 정상 체중에서 조금 마르거나 이제 마른 내장 지방형인데 서 있어 보면은 다리가 보통 휘어져 있죠. 휘어져 있고 허벅지 외측만 근육이 살짝 발달하고 힙 딥이 심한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다리가 짧아 보이기 때문에 다리를 길어 보이게 만들어야 되고, 쓸데없이 지방흡입이 돼 있어 가지고 가뜩이나 골반 힙 볼륨이 없는데 처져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게 힙과 골반도 리프팅이 될 수 있다는 개념으로 접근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완전히 뒤로 섰을 때 사실은 여러분 남자들은 엉감이 잘 없어요. 남자들은 엉감이 언제 생기냐면은 오십 대부터 잘 생깁니다. 왜냐? 남자들이 보통 보면 근육도 많고 오히려 힙에 지방이 더 많은 경우가 많아요. 운동을 한 남자들은. 근육이 여러분들이 치골과 이 허벅지, 대퇴부 조인트 부분에 엉감이 거기가 경계 부위거든요. 그러니까 엉감은 사실은 아시아권 여자들이 가지고 있는 유일한 좀 disadvantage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게 색소 질환 아닙니다. 그걸 색소라고 해서 레이저를 하는 <laughs> 경우가 있는데 이 제가 제일 어이없는 경우입니다. 이게 얼굴처럼 색소 세포가 있는 것도 아니에요. 마찰 때문에 각질이 그냥 일어나서 까매진 거예요, 그냥. 그러다 보면 우리가 엉감이라는 거는 언제 생기냐면 힙도 처지고 힙도 볼, 근육 지방이 없는 사실 최악의 상황이에요. 거기다가 허벅지 밑에 지, 허벅지 전체 지흡도 되어 있다. 이건 사실은 굉장히 심각한 겁니다. 왜냐? 그런 사람들이 이십, 삼십 대임에도 불구하고 뒤에서 봤을 때 몸매가 거의 육십, 칠십 대 같거든요. 그래서 워너비 골반 라인이라는 거는 꼭 힙 라인과 같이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허리가 엄청나게 길죠, 아시아인들은. 자, 다리 짧죠. 허리 길죠. 골, 그래서 골반은 또 지방도 없고 근육도 없죠. 힙도 처져 있죠. 쓸데없는 또 지방 흡입되어 있죠. 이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상향으로 생각하는 워너비 골반 라인을 보여줄 때 저는 외국 사람 말고 한국 모델 보여주는 사람 한 번도 못 봤어요. 왜냐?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한국 모델도 봤을 때 다 깡말랐기 때문에 어깨나 골반 라인, 힙 라인 보여줄 때 전부 외국 사람 위주로 보여주지 한국 모델 보여준 적 한 번도 없어요. 왜? 모델들조차 너무 말랐거든요.
진짜 거식증 걸린 사람처럼. 그래서 정리하자면 여러분들이 골반, 워너비 골반 라인이라는 거는 정말 남성인지 여성인지 모를 정도로 밋밋한 몸을 가진 여성들이 많기 때문에 이거는 사실은 다리와 허리와 골반과 힙과 허벅지를 다 연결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생각을 아무도 얘기를 안 해주다 보니까 원장들이 골반 힙 같이 해도 이삼백 씨씨, 삼사백 씨씨, 사오백 씨씨면 충분하다라는 거예요. 워너비 골반 힙은요, 정말 뭐 오백 씨씨든 천 씨씨든 만들어 놓으면 그분들이 정말 이제는 육 개월 뒤 일 년 뒤에 와서 이제 완전히 각성을 해서 계속해서 추가를 해서 만들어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워너비 골반 힙 라인이라는 거는 못하는 병원 가서 만들면 결점이 많기 때문에 추가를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런데 저한테 오시는 분들은 더 정말 이제 더 욕심이 나가지고 추가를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추가를 하는 목적이나 니즈가 완전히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요즘 보면은 어 제가 인스타 디엠에 일본이나 태국에서 디엠이 좀 많이 와요. 그분들이 오히려 한국인들보다 더 지식이 많아요. 뭐라고 하냐면 자기들은 골반 힙 리프팅에 천 씨씨는 기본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얘네들 영어를 할 줄 알기 때문에 조금만 검색을 해봐도 골반 힙을 전체를 하고 싶은데 삼사백 씨씨는 말도 안 된다라고 생각을 이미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한국이 바디필러 시장이 굉장히 필요한 시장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폐쇄적으로 닫혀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인생이 바뀌었다라는 시술을 여러분들이 언지를 주는 경우가 막 시술 직후에 저는 바디라인을 저랑 같이 보거든요. 그게 진짜 대표적으로 어깨와 골반, 힙 같은 부위예요. 근데 골반 힙을 예쁘게 해놓으면요, 오십 대도 이십 대처럼 될 수 있어요. 이거 이제 어 진짜 어 너무 과대평가하는 거 아니, 그만큼 이십, 삼십 대 타고난 골반 힙 볼륨이 굉장히 작다는 거예요. 키는 큰 사람 많아요. 요즘 젊은 남자들이나 여자들 보면 키 클수록 힙이나 골반 볼륨이 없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그분들도 키, 키는 좋지만 사실은 맨몸으로 있으면은 다리도 짧고 밋밋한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제가 왜 자꾸 골반 힙 리프팅, 힙 볼륨을 얘기하냐면은 골프복이나 테니스를 칠 때 보면 너무 납작해져 가지고 납작해서 힙을 하려는 사람이 많아요. 남자들도 요즘에는 골반에 대한 니즈가 생겼기 때문에 골반을 하고 나면 다리 길어지고 허리살도 좀 감춰지는다는 걸 알고 있어요. 그래서 몸매 전체를 바꿀 수 있는 키포인트, 키 팩터가 될 수 있습니다. 진짜 요새는, 요새는 남녀 연령대 불문하고 오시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다 스마트폰으로 검색을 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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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렬한 니즈를 갖고 있, 있는 분이라면 저희 전후를 꼭 체크하고 와보시길 바랍니다.